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뛰드하우스의 님프 광채 볼류머를 바로 가져와 봤음. 투명한 물 광채가 얼굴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완전 찬란해. 이 제품은 모든 피부에 잘 어울리니까 데일리로 사용하기 딱 좋지. 튜브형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25g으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아. 펄이 아닌 진짜 물광 느낌이라 화장할 때마다 기분이 up되더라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놓칠 수 없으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클라뷰의 화이트 펄세이션 아이디얼 액트리스 백스테이지 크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용량 30ml의 튜브형이라 사용하기도 매우 편리해. 이 크림은 모든 피부에 적합하고 미백과 주름 개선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완전 다재다능하지. 핑크빛의 로즈 컬러가 피부에 생기를 더해주고 보습력도 뛰어나서 하루 종일 촉촉함을 유지해줘. 디자인도 세련돼서 뷰티템으로 딱이야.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클레드벨 물톡 모이스처라이징 글로우 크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30ml 용량의 모든 피부용으로 만들었고 기능성 화장품 인증도 받았더라고. 사용해보니 리퀴드 슬래시 젤 타입이라 발림성이 끝내줘. 촉촉함이 오래가서 피부가 하루 종일 빛나는 느낌. 게다가 주름 개선과 미백 효과까지. 디자인도 세련돼서 욕실에 두기 딱 좋음. 이런 제품을 놓쳤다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